안녕하십니까. 기후에너지 환경노동위원회 국민의힘 간사 안동예천 김형동 국회의원입니다. 십이월 십구일 파독 기념일을 맞아 뜻깊은 행사와 함께 진행되는 루르기억광장 준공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국파독광부 간호사 간호조무사연합회 김춘동 회장님을 비롯하여 국가와 국민을 위해 평생을 바치신 파독 근로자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머나먼 독일 땅에서 땀과 헌신으로 대한민국의 오늘을 일궈주신 파독 근로자 여러분의 희생은 우리 역사 속에서 영원히 기억되어야 할 중요한 발자취입니다. 오늘 준공된 루르 기억광장은 그분의 헌신과 연대를 기억하고 다음 세대에 그 정신을 전하는 소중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저 역시 파독 근로자 여러분의 명예와 삶이 정당하게 존중받고 그 헌신이 국가의 역사와 정책 속에 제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국회에서 맡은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